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지니뮤직이에요. 지금 합병 이슈가 있으면서 시간에서 상한가가 갔는데요. 우리 요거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내일장 전략을 세우기 전에 여러분들 이러한 경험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 조정이 돼요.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렇게 올라가다 내려가면 고민이 생기죠. 당연히 고민이 생겨요. 당연한 거예요. 첫 번째, 이걸 매도해야 되는지 매도에 고민이 생겨요. 매도라고 수익 실현을 할까? 그리고 두 번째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까? 이러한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또 고민 끝에 이런 자리에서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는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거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여러분 기준. 기준을 잡아드리고 우리 지니뮤직 한번 분석해 볼게요. 자, 이 기준을 잡기 위해서 우리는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좀 크게 그려볼까요? 이렇게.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이 이렇게 고점을 그세요. 이렇게 고점을 긋고 양봉에 또 절반을 이렇게 긋고 또 여기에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이 일 번, 이 번, 삼 번 구간에서는 주식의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와요. 여기도 보시면 연속적인 하나의 봉, 그렇죠? 어때요? 이 번에서 급등이 나왔어요. 또 여기도 연속적인 봉, 그렇죠? 삼 번에서 반등, 또 여기도 하나의 봉, 그렇죠? 삼 번, 이 번. 이 번에서 기술적 반등 나오고 삼 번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만 삼 번을 이탈하면 어떻게 된다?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중요한 거예요. 주가의 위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시고 추세를 지켜보시면 돼요. 하지만 삼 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워봐야 돼요. 자, 기본적으로 여기서 기준이 되는 봉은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요, 여기, 여기. 이게 하나의 봉이에요. 봉이고 이 절반을 그세요. 그럼 여기가 저항이 될 확률이 크죠. 어디죠? 오천이백 원 정도. 이거를 주봉에 긋습니다. 주봉에다가 오천이백 원을 그세요. 이렇게 오천이백 원을 그시면, 이렇게 그시면 이거 저항이 될 확률이 커요. 그 다음에 전고점, 전저점 여기도 하나 사천오백오십 원 정도도 긋고요. 이거를 그럼 일 봉에 그세요. 사천오백오십 원, 오천오백 원을 일 봉에 그세요. 사천오백오십 원, 원 오천이백 원을 일봉해 보세요. 오천이백 원을 이렇게 걸어놓으시고 걸어놓습니다. 자, 요즘은 제가 여러분들께 방송 드릴 때 이십일선을 놓고 방송을 굉장히 많이 드립니다. 이십일선은 굉장히 전 중요한 선이라고 봐요. 이십일선은 단순 이동평균선이기도 하지만 저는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추세를. 이렇게 긴 추세를 보여주는 생각, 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상승 추세에서는 어때요? 반등이 잘 나와요. 그런데 하락 추세에서는 반등 자체가 잘 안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항상 중요한 건 뭐냐면 이십일선이 이런 상승 추세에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추세 자체가 상승으로 돌아갔을 때, 그래야만 그래도 반등이란 반등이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저, 전혀 하락 추세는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해야 될 건 항상 이십일선이 평행 아니에요. 이십일선이 상승 추세에서 여러분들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락 추세에서 또 매매하시면 안 되고, 요거 기준만 잘 잡으세요. 왜 제가 이 말씀을 잘 계속해서 드리냐면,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쓸데없는 매매하지 말라시는 거예요. 쓸데없는 하지, 매매하지 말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지금 기억을 하시면서 예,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손절을 하시더라도 근거 있는 자리에 손절하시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보면 지니뮤직 같은 것도 보고 이렇게 시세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이렇게 시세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우리가 지표를 통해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볼린저 밴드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에 사십일선을 올려놓으세요. 이렇게 사십일선을 올려놓고 보십니다. 자, 이거를 볼게요. 사십일선을 올려놓고 라인 설정도 좀 할게요. 좀 진하게 여러분들 보기 편하시게 이렇게 정-, 설정을 했어요. 자, 볼린저 밴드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보다 대표적인 박스권 지표예요. 하지만 이, 이 밴드의 가장 큰 특징은 뭐다? 예, 맞아요. 밴드 안에서 칠십오 퍼센트의 캔들이 움직여요. 나머지 밴드 밖에서는 이십오 퍼센트의 캔들이 움직이겠죠. 자, 그렇다면 밴드 하단을 돌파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 자체가 적은 확률로 주가가 약세로 갈 확률이 커요. 그러면 상단을 돌파하면 보다 주가가 강세로 갈 확률이 굉장히 크겠죠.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건 언제? 상단을 돌파할 때 매매를 해야 돼요. 상단을 돌파할 때. 자, 그러면 상단을 돌파한다 그냥 매수를 하냐? 아니에요. 상단을 이렇게 돌파하기 전에 앞에 이러한 매, 뭐가 박스권이 있어요. 박스권. 예?
긴 박스권이 있을, 있으면 있을수록 좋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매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나올 때 굉장히 좋고, 또 팁이 뭐냐면 이런 부분에서 윗꼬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더 큰 확률이 나올 확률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이런 부분을 지켜보세요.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세요. 그럼 굉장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추세 자체도 굉장히 크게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자, 지니뮤직 같은 경우 어차피 좋은 이슈 때문에 이제 시간의 상한가 갔는데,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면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게 뭐죠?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 점상. 점상이 나오면 상한가 물량이 이렇게 쌓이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시간에도 많이 쌓였잖아요. 여기다 한 주를 매수 걸어 놓는 거예요. 한 주. 그래서 한 주를 매수 걸어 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어떻게 돼요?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세요. 전체 대응을 하시든지 절반을 대응을 하시고, 만약에 내게 매수가 안 됐어. 그럼 상한가를 맞추는 거잖아요. 그러면 점사기 가면 그 다음날 점상 갈 확률도 크고 뭐다? 수익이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하시면서 점상이 나오면 흥분해서 파시지 마시고 어떻게 하신다? 예, 한 주를 매수 걸어놓고 대응을 하시기 바랄게요. 자, 내일 사천칠백오십 원 정도에 시작을 해요. 자, 그러면 여기는 위에선 시작을 하겠죠. 자, 그럼 내일장 패턴을 생각을 해봐요. 우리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패턴은 뭘까 있을까요? 장대양봉에 상한가가 나올 수가 있겠죠. 첫 번째는 어, 장대양봉에 상한가, 그렇죠. 두 번째는 윗꼬리가 나올 확률도 크고, 세 번째는 뭐다? 저는 기본적으로 오천이백 원 위에서 끝나는 흐름이 나와야 한 번 더 상승의 흐름이 있어요. 계속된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다 내려왔다 올랐다 내려왔는데 이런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위아래를 흔들어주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고, 그쵸? 그 다음에는 음봉의 흐름도 나올 수가 있죠. 음봉의 흐름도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내일 여러분들 매매를 하실 때 시, 에, 뭐죠? 점상으로 시작하지 않으시면 시가에는 절반을 매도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요즘 시장이 어렵고 이렇게 시가 고가 종가 저가 이런 흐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욕심을 부릴 수 있는 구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슈 부분을 더, 여러분 좀 더 체크를 해보시고, 예, 점상이 아니시면 시가에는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지금 지지 저항이나 뭐 주가의 위치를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여러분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이상으로 지니뮤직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